이천십칠 년 사월 모의고사 오 번. 첫째 항이 삼이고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서부터 십 항까지 합을 구하래. 자, 그럼 첫째 항이 삼이고 공차가 이래. 그러면 등차 수열의 합은 이분의 n의 첫째 항 또는 끝항 또는 이분의 n의 이 에이 원 플러스 뭐야? 엔 마이너스 일 d하고 같지? 자, 그러니까 첫째 항하고 공차가 주어졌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니까 항의 개수는 몇 개? 열 개. 그래서 이 곱하기 삼 플러스 구 곱하기 이가 되겠지. 그래서 이분의 십, 육 플러스 십팔 이렇게 되니까 이십사 이렇게 되니까 하면 십이. 답은 백이십 이렇게 되겠네. 정답 오 번.